계속 아이들의 마음을 뺏는 데 실패하는 사탄 대장은 사탄의 조상 할아버지 사탄에게 찾아가 아담과 하와 시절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아무리 공격해도 아이들이 속임수에 걸려들지 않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할아버지.
사람의 마음을 뺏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아느냐?
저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자꾸 그 인사이트 탐험대 녀석들이 이상한 캡슐을 던지고 영상을 보여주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지켜내고 있다고요.
인류 역사상 그런 녀석들은 계속 있었지. <laughs>
할아버지는 어떻게 아담과 하와의 마음을 빼앗았나요? 오랫동안 그게 정말 궁금했는데 오늘 꼭 들려주세요.
특별한 방법은 없었어. 그저 익숙한 것을 의심하도록 미끼를 던졌을 뿐. 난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하와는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잠깐! 여기서 돌발 퀴즈. 선악과는 에덴 동산 어디에 위치하고 있었게?
그게.
땡! 정답은 동산 중앙!
아, 맞다. 그럼 아담과 하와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매일매일 봤겠군요.
빙고! 그 익숙한 나무, 하지만 엄청 중요한 그 나무를 가지고 일단 가볍게 대화의 물꼬를 트는 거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진짜?
그렇게 간단하다니. 그럼 그 다음은요?
그럼 하와가 대답하기를 딱 하나만 먹지 말라고 하셨다고 하겠지? 내가 그걸 모르나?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이렇게 속삭이는 거야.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공정하신 분이시라면 모든 걸 다 주셔야지 왜 딱 하나만 금지하신 걸까? 하나님이 너를 행복하고 온전하게 만들 수 있는 무언가를 고의로 막으신 것 같지 않아?
데로우 밀러라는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생각은 결과를 낳는다.
Ideas have consequences.
하나님은 오래전에 잠언 기자를 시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마음에서 생명이 나오기 때문이란다. 마음을 빼앗기면 아담과 하와처럼 죽음의 길로 가게 돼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빼앗기고 유혹에 속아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